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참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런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바울의 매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자신이 죄수처럼 매인 신분이 된 것이 오히려 복음 전파에는 진전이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이 매이게 되면 복음도 매이게 되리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바울의 매임은 도리어 복음이 전파되는 데는 진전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전이라고 하는 말은 앞으로 나아가다 라는 뜻입니다. 바울의 매임이 복음 전파의 후퇴가 되었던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빛을 보고 눈이 멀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의 세계가 완전히 바뀌는 전도를 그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시는데 사도행전 19장 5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셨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그릇으로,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할 그릇으로 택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돌에 맞기도 합니다. 때로는 갇히기도 하고 때로는 난파되는 위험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록 그러한 때라 할지라도 복음은 언제나 앞을 향해 진전했습니다. 그에게 찾아온 고난으로 인해서 복음이 후퇴되었던 것이 아니라 복음은 언제나 이 고난을 넘어 그를 전진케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에서 재판을 기다리면서 연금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바울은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누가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28장 30절과 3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의 몸은 비록 갇힌 상태에 있었지만 그러나 복음은 갇히지 않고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전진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가에게 또 바울을 보았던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얼마나 큰 도전이 되었을까요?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여기에 보면 바울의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바울을 보게 되면 바울에게 기뻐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었을까요? 몸은 연금 상태로 갇혀 있었고, 그리고 법적으로 보면 그는 재판을 기다리는 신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그가 살 수도 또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일까요? 그것은 예수 안에 있는 기쁨이었습니다. 세상의 조건에서부터 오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바울을 보면 과거 바울에게는 세상적인 자랑의 조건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의 출신이나 신분이나 또 그의 학벌, 세상적 자랑거리들이 그에게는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을 보게 되면 어떠한가요? 그는 구류 상태에 놓여 있었고 삶과 죽음 사이에 놓인 불안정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손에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빈손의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는 언제가 더 행복했을까요? 지금 자신의 형편을 바라보면서 예수를 선택했던 자신의 선택을 그는 후회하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금 예수 안에서 누리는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러한 기쁨이 있습니까? 세상의 조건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기쁨, 영원한 상급을 향해 달려가는 순례자의 기쁨이 오늘 우리의 가슴 속에는 있습니까? 이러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몸은 비록 갇힌 상태에 놓여 있었지만 그러나 그의 기쁨만큼은 묶어놓을 수가 없었던 하나님 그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이러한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기쁨이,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순례자의 기쁨이 오늘 우리 속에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께 의탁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